음, 볼까? 적전차가 있나? 있다.
이럴 데 없어요. 어, 선생님 이 남쪽에 포성 들리거든요. 한번 확인해봐요.
오케이. 이거 한번 폭탄 또, 앞에 있는 거 둘 폭탄 뚫고 갈게.
아, 여기 이거 있다. 그 숲에 있다. 남쪽 숲 쪽에.
Bombs away. 오케이.
나이스.
Target destroyed.
오,
여러분들은 현재 가이진 파트너십 유튜버 팬텀엔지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드릴 장비는 영국 공군이 운용한 초음속 공격기 재규어 지알 원입니다. 재규어 공격기는 천구백육십 년대 영국과 프랑스가 합작한 초음속 공격기로 당대 공격기 기준으로 대단히 뛰어난 스펙의 기체였는데요. 마하 일 점 오구라는 빠른 속도와 단거리 이착륙 능력, 그리고 수준 높은 항전 장비를 갖추고 있어서 배치 후 단숨에 영국과 프랑스 공군 지상 공격 전력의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재규어는 영국과 프랑스의 공동 개발 기체지만 세부적으로는 살짝 다른데, 영국 공군은 정밀 유도 무기 운용이 가능하게끔 레이저 거리 측정 및 조준 장비를 추가하였고, 프랑스 공군은 이를 배제하고 관성 항법 장치를 추가한 게 특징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영국 공군의 재규어 지알 원은 걸프 전쟁에도 참가한 바로 그 기체로 영국 공군 쌍발기 라인 육 랭크 십 점 영 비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꽤나 최근까지 운용한 기체인 만큼 워썬더에서도 탄도 컴퓨터를 기본적으로 지원하여 동비알 다른 기체들과는 달리 높은 폭격 명중률을 보여줍니다. 폭장은 엠 이사칠 칠십 밀리미터 로켓포드와 천 파운드 폭탄, 그리고 오백사십 파운드 폭탄으로 총 세 가지가 있는데, 로켓은 명중률과 파괴력이 너무 낮고 오백사십 파운드는 가볍긴 하지만 파괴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탑랭 캐스용으로는 천 파운드 폭탄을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재규어 무장 loadout은 에임 나인 지 사이드와인더 두 발과 천 파운드 폭탄 여섯 발로 캐스와 공대공 둘 다 가능한 범용성 높은 loadout입니다. 그러나 아군의 제공을 담당하는 장비가 있다면 천 파운드 폭탄 여덟 발 loadout도 괜찮은 선택입니다. 그러면 냉전기, 영국 공군 지상 공격 전력의 중추, 재규어 지알 원, 과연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봐야겠다.
퉁구만 잡아주세요. 퉁구만, 퉁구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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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아까 저 통과한테 레이더가 락 걸렸고 차를 좀 바꿀게.
오케이. 아, 날아온다. 뭐야 이 씨발배.
아니 이게 펌프 펌프 너무
잡았고.
나이스.
<laughs> 아파치가 하복한테 미사일로.
자, 저기 두 대 있는데 지금 바로 폭탄 떨구러 갑니다. 알파 쪽.
오케이. 우리 뱅기 하나 더 있어요. 뱅기 하나 더.
오케이.
어, 지금 흩어졌어. 한 대 오른쪽으로 빠졌고요. 한, 한 대가 여기 뛰고 있어.
네, 봤어 봤어. Bombs away.
세 대다, 세 대. 이거 한 대 더 있어요.
아, 히트 뭐냐?
백원자 있을 사람 바로 보고해주세요. 그 시디님 하고.
어?
레이더 하나 뜨는데?
어?
너무 많이 뜨는데? 레이더?
비엠피투가, 비엠피투가 준비하고 있...
적게 하나, 적게 하나, 적게 하나, 적게 하나.
어디로 가요?
거리 구십오 도, 거리 구십오 도, 구십오 도.
비엠피투 에이, 비엠피투 에이. A에 비엠피투 간다.
거리 백. 에이투 디 뒤에 있다. 에이티 투 디, 에이티 투 디 뒤에. 지금 팔십 도.
Bombs away.
이쪽으로 온다.
깡. 적기 위치 확인 안 되는데?
여기 핑, 핑.
나 락 걸렸어요. 나 락 걸렸어요.
Bombs away. 잡았다.
나이스.
식, 락 잡았고.
좋았다.
폭스트. 와, 빗나갔다.
어. 저기 있어요, 저기.
예, 수칠. 아, 중력 가속기 때문에. 수칠 공대공 없으니까 일단 째야겠다.
어. 네, 이쪽, 이쪽에 볼 수 있어요, 지금?
아니요, 수칠한테 쫓기는 중.
아, 이거 뭐야, 연사 빠른데, 이거 뭐야? 댓글이다.
수칠 다시 간다. 폭스트.
에스엠티도 있어요.
Splash. 에스엠티가 있다고?
에스엠티, 에스엠티. 예.
나 못 잡으면 되고.
내 앞에 있는데 잡을 수 있겠다. 잡았어.
오케이, good이야. 재규어 한 대 있어요? 아니, 재규어래. 게파드 한 대 있어요.
게파드? 어디요? 잡아둘게.
그, 적 spawn base 쪽.
아, 확인했어요.
쏜다, 지금. 아, 투케이인가, 이거?
아, 저거 게파드 아닌 것 같아.
Good shot.
아, 아, 안 맞았어.
어? 아, 안 맞았구나. 자, 이쪽에 한 대 있고.
세 대 있다. B에 세 대 있어요. B, 일단 B에 CAS 좀.
오케이.
아, 아, 뭐야 이거.
뭐야.
공사공이. 일단 B 먼저 잡아줘요. 공사공 에스엠 온다.
검소에. B 안 떨궜어요. 구공사공 때문에. 아, 잡았다.
댓글 있어요. Spawn kill.
오케이. 오케이, 어시스트.
뭐야 이거.
아, 어? 알아서 하셨구나. 연막 쪽에 지금 한 대 있고. 내려간다, B로.
연막인 게 르클레.
B로 내려간다, 걔. 아, 일단 B부터 먼저 CAS할게요.
네. B 빨리 막아야 돼.
범소에, 범소에. 오케이. 둘 다 잡았다.
Nice.
근데 캡이 안 멈추는데?
세 대요, 세 대 B.
아, 끝났다, 이거.
음, 볼까? 적전차가 있나? 있다.
몇 개 없어요. 어, 선생님, 이 남쪽에 포성 들리거든요. 한번 확인해봐요.
오케이. 이거 한번 폭탄 떠, 앞에 있는 거 둘 폭탄 떨고 갈게.
아, 여기 이거 있다. 그 숲에 있다. 남쪽 숲 쪽에.
Bombs away. 오케이.
나이스.
Target destroyed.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이쪽에 정찰해봐요. 저기 있을 거야. 내 뒤에 있는 거 잡아줘요.
네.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예.
내 뒤에.
어, 내려왔는데?
예.
Corpse.
헤헤. 잘 가라.
두 발 다 날려야죠. 저희 게임 끝났으니까.
헉. 죽어라 제발.
잡았다, 잡았다.
<laughs> 나이스.
Splash.